자, 61번 보자. 61번. 자, 61번 이렇게 돼 있고, 요 말이 있네, 요 말. 자, 요 말은 무슨 말이냐? 자, 물체 A는 FT의 속력으로 가고 있고, 요게 A의 속력, 요게 B의 속력이야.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이지? 아, 정적분이 같다. 그 말은 같은 위치에 있다, 이 뜻이야. C에서 같은 위치에 있다, 이 뜻이야. 자, 그런데 보다시피 얘도 양수만, 얘도 양수만 됐잖아. 그 말은 무슨 말이고, 이동한 거리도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먼저 기역 보자. T가 A에서 물체 A는 물체 B의 보다 높은 위치에 있다. 자, 그 말은, 자, 먼저 A에서 물체 A의 높이는 이거의 넓이와 똑같지. 그리고 A에서 물체 B의 높이는 이거와 똑같지. 이해했지? 자, 그럼 만약에 문제에서 A에서 물체 A와 물체 B의 높이의 차를 구하라 하면은 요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까지. 자, 그 다음 B에서 물체 A와 물체 B의 높이의 차가 최대된다. 자, 그럼 봐봐라. 요게 차야. 그러면 이 차가 가장 넓은 데가 어디겠니? 요까지겠지. 왜? 이거를 넘어서면은 여기를 갉아먹을 거 아니야. 이거 밑으로 가면서 정적분하게 되면은. 이해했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여기까지 봐봐 하면은 높이의 차가 요 넓이에서 이 넓이를 빼야 된다고. 왜? 그래프의 높낮이가 바뀌었으니까. 이해했지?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 곳까지, 즉 요까지인 거야. 그러면 그 높이의 차는 요게 되는 거라고. 이해했지? 자, 그 다음 뭐 디귿은 아까 했 내용이고 요 내용. 자, 그러면 62번 해보자. 시작. 자, 62번 보니까 자, 첫 번째 이런 조건이 있네. 자, 이 조건이 뭐 뜻인가 한번 보자. 자, 얘는 지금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전부 다 넓이를 의미하지. 절대값이 씌워졌으니까, 그지? 자, 0에서 A까지 넓이. 아, 요 말은 이 뜻이지. 이놈의 넓이 가, 자, 요 말은 A에서 D까지, 즉, 요 놈의 이 물고기가 생긴 거야. 이 파란색 넓이와 빨간색 넓이가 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내가 요 문제 풀 때 항상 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 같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같다라는 말은 어디 갔노? 같다라는 말은 이렇게 서로 바꿀 수가 있다고. 필요에 의해서. 알겠지?
이게 되게 중요해. 자, 그럼 먼저 기역 보자. 원점을 지난다. 그 말은 자, 앞으로 전진, 뒤로 후퇴, 앞으로 전진하는 거지, 그지? 근데 보다시피 이 넓이와 파란 넓이 같으니까 요 밑에 있는 음의 넓이는, 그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기에 있는 이 양의 넓이와 여기에 있는 요 음의 넓이를 보게 되면은 양의 넓이가 음의 넓이보다 크겠지? 그래야지 이거 전체 면적과 얘 면적이 똑같을 거 아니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앞으로 전진은 많이 하는데 뒤로 후퇴는 조금밖에 안 하니까 원점으로 올 수가 없겠지. 기역은 다 풀었지, 그지? 자, 그 다음 니은 보자. 자, 니은 보니까 0에서 C까지. 이거는 뭐야? 그냥 정적분이지. 그 다음 C에서 D까지. 요거 역시 정적분이지, 그지? 자, 그런데 먼저 0에서 C까지란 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는 거야. 그 말은 요 넓이에서 이 넓이를 빼면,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빨간 넓이와 이 파란 전체 넓이 같으니까 여기에서 이걸 빼란 말은 이 전체에서 이걸 빼란 말과 같네. 그러면 남는 게 얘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나? 이해했지? 그리고 살짝 바꿔주니까 쉽게 보인다는 거라고. 자, 니은 풀었다 손 들어봐라. 니은 건 풀었을 거야. 자, 그럼 디귿으로 가자. 자, 디귿 가니까 0에서 B까지 정적분한 거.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 0에서 B까지 정적분했다는 말은 이 빨간 넓이에서 이만큼의 넓이를 빼라 이 뜻이야. 그럼 다시 요거. 내가 여기서 이거를 빼려고 하니까 얼만큼 빼야 돼? 모르겠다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아, 그 말은 여기에서 이 뜻인 거야. 알겠니? 즉, 우리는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아, 이 전체 넓이에서 요만큼 빼라. 이 넓이야. 이해했지? 그러면 그 넓이는 이 아이가 바로 나오잖아. 이해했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요거 할 때는 대체를 하면서, 그러니까 바꿔주면서 요거 할 때는 왜 안 바꾸냐고. 바꾸면 바로 보인단 말이야. 아, 너네 정적분은 이 전체 넓이에서 요거를 빼는 거니까 이거 아니냐 이거지. 이거. 이거 넓이라고, 이거 넓이. 그지? 그럼 이거 넓이에 대한 표현이 요거 아이가. 바로 나오잖아.